어, 칠 절 하반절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고 팔 절 주 안에서, 구 절 그리스도 안에서, 어, 십일 절 주 안에서, 십이 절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십삼 절 주 안에서 등등이 좀 많이 있죠. 어, 주 안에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는 겁니다. 함께 있는, 어, 그러한 사람들에게 문안하는 거죠. 저 멀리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주 안에 거할 수 있기를. 그래서, 어, 또 어떤 주의 종이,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의, 우리를 생각하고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 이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었습니다. 뭐 발음하기조차도 어려운 이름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 사용하시는 귀한 이름이기에 그저, 어, 우리는 읽고 또, 어, 묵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어, 특별히 두 사람만, 어, 먼저 언급하고 싶습니다. 처음에 일 절에서부터 제일 먼저 언급되는 이름이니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이름이겠습니까? 가장 많이 생각나는 사람이지 않을까요? 어, 어디를, 어, 여러분들은 누가 생각나는지 알 수 없지만 함께 사역했던, 어, 사람 중에, 혹은 어디를 갔던 사람 중에 그 사람이 계속 떠오르거나 아니면, 어, 그분의 말과 행동 중에서, 어, 크게 다가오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좋은 사람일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어, 나쁜 사람이, 어, 머릿속에 계속해서 각인되는 경우들도 있겠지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좋은 사람들, 어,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좋은 방향에서, 어, 기억되는 귀한 인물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중에, 어, 이름을 이야기하자니 뵈뵈가 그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특별히 섬김과, 어, 헌신 속에서, 어, 자비량 선교가 그 바울 사도의 그 선교의 원칙이었었는데, 경제적 후원을 아끼지 않았던 귀한 인물이었기에, 어, 교회의 일꾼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어, 부끄러운 고 감사한 이야기지만 저, 저에게, 어, 일부 예배 때에 늘, 어, 이렇게 빵을 선물, 이렇게 헌, 우리 주의 종들을 위해, 목회자들을 위해 헌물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어, 김밥을 주셔서 어, 그것으로 어, 때로 이렇게 일 부 끝나고 이 부 끝나고 좀 삼 부 끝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어, 이렇게 기운을 이렇게 북돋게 하는, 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배 시간마다 생각나고 또 이렇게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먹는 거 가지고 좀 치사하죠? <laughs> 근데 그렇습니다. 그 마음이 너무 이쁘잖아요. 아, 저희도 어쩔 수 없이 사람이기에 어, 잘해주면 더 기쁘고 또 못해주면 아, 힘들고 이렇기도 합니다. 근데 어찌됐든 오늘 사도 바울이 뵈뵈를, 아, 그리스도의 일꾼이야, 그리고 나를 후원해줬어, 당연히 기억나잖아요. 어, 그렇게 넉넉히 베푸는 어, 그러한 모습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넉넉히 베푸셔서 후히 주시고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그것을 흘려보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우리, 우리의 이름 되었으면 좋겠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어, 이 부분은 고린도 교회에서, 어, 고린도에서 만나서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는 데에 큰 일꾼이었습니다. 아울러서 어, 그들과 그, 그와 함께, 그 부부와 함께, 야, 이렇게 교회 개척하는 게 너무 재밌다 해가지고 아시아 에베소로 어, 나아가는 데에 어, 거기까지 또 새로운 개척을 하는 데에 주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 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어, 그리고 그의 교회까지, 에베소 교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의 교회까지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고, 어, 저들을 기억했으면 좋겠고, 저들의 어, 아낌없는 헌신과 수고와 사랑을 어, 기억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과 함께 개척 멤버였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함께 그렇게 함께 주님과 함께 걷는 동역자로서 우리 교회를 든든하게 하고, 아울러 이 지역의 복음을 지경을 넓혀서 우리 보령시를, 충남을, 한국교회를, 세계교회를 섬기는 주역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일까요? 저는 꿈이 있습니다. 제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 기독교 장로회의 꿈이기도 한데요. 그건 뭐냐면 생명, 정의, 평화입니다.
이 땅의 생명을 위하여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기 위하여 교회는 부름받았다. 정의와 공의를 외치고 평화를 꿈꾸는 그런 나라, 예수님께서 그 나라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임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라고 보아 이 땅에 죽어가는 많은 생명들을 살리는 일들에 부름받았으니 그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칭찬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일회용 좀 안 쓰려고 애씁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너무너무 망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텀블러 웬만하면 좀 들고 다니려고 애쓰고 에코 가방 쓰려고 하는데, 안타까운 것은 뭔지 아시죠? 너무 많은 텀블러들이 요즘 많이 있어요. 너무 많은 에코백들이 있어요. 이런 것이 참 아쉬움이기도 한데, 어찌되었든 우리의 후세대들에게 지금 쓰레기가 온 세상에 가득해요. 생명 살리는 데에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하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께서 기억하는 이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진실을 하고 또 화평케 하는 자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위하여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함으로 인하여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 놀라운 진리들 있거든요. 분명히 그렇게 온 세상이 생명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눈짓과 우리의 삶이 작은 예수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살려, 살리는 주역이 되고 그 이름을 기억하는 오늘 그 모든 것 속에서 제 마지막 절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십오 절 말씀부터 보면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명령을 따라서 순종하게 하는 것이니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우리 주님께 영광이 되는 어, 교회, 내가 교회잖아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귀한 이름으로 우리 우뚝 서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로마서를 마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주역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로마서를 마무리 짓습니다. 그 마무리 끝은 귀한 이름들을 사도 바울이 기억하고, 하나님 이들을 기억하시고 이들의 헌신과 충성을 칭찬받아 마땅한 이름들을, 귀한 이름들을 인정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쓴 줄 압니다. 여기 모인 주의 귀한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주의 귀한 백성들까지도 기억하시고 그 이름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도구가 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충성 봉사하는 귀한 일꾼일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믿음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 충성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원하시는 바를 일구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뵈뵈라고 하는 여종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여종이 어, 자비량으로 물질로 돕고 또 교회의 일꾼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꺼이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는 어, 그러한 여종임을 하나님 칭찬하고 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어, 그렇습니다. 어, 생명을 위하여 교회 세우는 일에 그 첫걸음을 띄었던 하나님 귀한 인물들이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함께 동역했던 동역자임을 오늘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주님, 우리의 이름도 이렇게 기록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에서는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동하고 또 말하고 살아가는 것인 줄 압니다. 주님께서 먼저 그 걸음을 걸으셨기에 우리도 그저 따라가게 하시고 묵묵히 걸으며 동행하며 자유와 진리와 행복과 기쁨과 생명, 정의와 평화를 일구는 주의 귀한 백성들 이게 하옵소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구원으로 생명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안, 안으로 접붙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역할, 그 역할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아버지는 감사함으로 범사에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을 누리시옵소서. 감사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귀한 아버지 하나님 종이 있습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 그분의 삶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가정의 자녀 후손들 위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